아, 아. 네, 그러면은 어, 오후 수업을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맛있게 드셨죠?
네.
네, 오늘의 그 예술 작품을 준비해 주신 어, 최 선생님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먹자마자 이게 뜨끈뜨끈한 게 너무 좋으시죠?
네.
아, 오늘도 열 시 눈이 그냥 초롱초롱 하시네.
졸릴 일이 없어요.
아, 갑자기 오전에는 약간 이렇게 찌그러져 계시던 분들이 얼굴이 확 펴셨네.
아까 오전에는 산소가 부족했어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찌그러져 있다고 표현해서. 아, 제가 약간 그 배고프니까 아침에 약간 그러다가 딱 먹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 있죠. 그래서 먹는 게 인생의 즐거움이라는 걸 요즘에 깨닫고 있어요, 정말.
박사님 매일 배고파 보이지 않아요?
맞아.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 하셨어요?
박사님 멋있다고 머리가.
박사님 맨날 배고파 보이신다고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그래도 아니 빠마를 하시는 게 좀 나은 거야 그나마.
그, 예. 예, 고맙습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거기다 넥, 거기다 넥타이까지 매서.
수염만 깎으면 되지.
아이고
수염 매력이야?
아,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 게 우리가 잘 아는 오토파지예요.
이만큼.
오토파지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몇 페이지예요?
예? 그러니까 사십이, 슬라이드 사십이 번입니다. 그러니까 세계에 무수히 많은 그 자연치유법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근데 그 자연치유법들의 공통점은 칼로리 제한이에요.
이건가 봐요.
칼로리 제한이 자연치유와 거의 동의어로 쓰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치유다 그러면은 뭐 심지어는 혹시 그 소변 먹는 거 들어보셨어요?
네.
요로요.
요로요법.
신장이 완전.
그래서 아, 오줌을 먹으면 치유가 되나 보다 하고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칼로리를 제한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효과가 거기서 나오는, 주된 효과는 거기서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분은 오줌을 먹어서 치유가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요로요법을 만드신 분은 실제로는 칼로리 제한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죠. 또 어디 가면은 또 뭐 이렇게 먹으면은 좋다. 뭐 가보면은 칼로리를 제한해요. 보통 동물 실험에 의하면은 암세포가 억제되는 데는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칼로리를 제한하면 그때부터 암 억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칼로리 제한은 효모. 효모 같은 게 이제 실험용으로 많이 쓰거든요. 왜냐하면 효모는 진핵세포예요. 그래서 사람하고 똑같이 핵막이 있어요. 그래서 실험용으로 많이 쓰거든요. 그 다음에 초파리. 초파리도 실험용으로 많이 쓰죠. 며칠 있으면은 새끼를 한 삼, 사 일 있으면 새끼를 깔 수 있으니까. 또 뭐 많이 쓰는 게 뭐 쥐, 그죠? 마우스 실험. 또 요즘에 영장류, 그 침팬지 있잖아요. 침팬지. 실험 쓰나? 침팬지? 영장류들. 사람 이외에. 이런 것들을 대상으로 한 거의 모든 연구에서는 칼로리 제한이 수명 연장의 효과를 얻어요. 그래서 칼로리 제한은 그럼 왜 치유 효과를 가지고 또 생명, 수명을 연장시키는가? 왜 건강하게 사는가? 하는 거죠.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살이 쪘다? 하는 거는 쓰레기를 달고 다니는 거예요.
쓰레기.
쓰레기통을. 그렇게 생각하시면 논리가 너무나 간단해요. 어, 그래서 그 세포는 우리가 세포다 그러면 모든 세포가 동일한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간세포에는 미토콘드리아가 몇 개요? 천칠백 개에서 이천이백 개까지
그래서
이천이백 개.
있다고 했어요.
네.
그런데 그러니까 여기서 미토콘드리아 뭐 천칠백 개, 이천 개 중에서 한 백 개 고장났어. 그래도 얘는 멀쩡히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멀쩡.
그죠?
네.
우리가 보기엔 세포가 엄청 작아 보이지만 이 미시세계에서는 우주예요, 소우주.
위대, 위대.
엄청나게 커다란 생태계를 이루고 있는 거거든요.
위대. 맞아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이 하나의 세포가 살아나는데 여기에 뭐, 뭐 몇 개 이렇게 그 단백질이 찌그러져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엉겨 있거나 이래도 세포는 제 기능을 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계속해서. 근데 기능이 점점 떨어지는 거죠. 그 과정을 우리는 노화라고 부르죠. 그리고 노화가 안 됐는데 이런 현상이 늘어난다? 이건 질병이라고 그러죠.
그렇지.
이 두 가지가 심해지면 사망으로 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논리는 간단해요. 그러면 세포들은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엉긴 단백질, 예를 들어서 뇌에서 엉겼다. 그러면 아밀로이드 베타 같은 게 엉겼다. 그럼 치매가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이런 걸 풀 방법이 없냐? 하면은 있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소좀, 그죠? 여러 가지 산가수분해 효소들이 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은 예외로 몇 가지를 빼놓고 거의 대부분은 인체가 그 세포 내에 있는 쓰레기를 분해해서 재활용할 수 있다. 그럼으로 인해서 세포는 건강해진다는 건데 그 과정이 오토파지 메커니즘이다. 그게 이천십육 년도 노벨 생리의학상의 주제다.
그래서 오스미 교수라는 사람이 받았어요. 그죠? 이 사람은 왜 받았냐면 이 autophagy를 작동시키는 단백질을 발견했어요. 유전자를. 유전자를 발견해서 이 사람은 이제 한 거죠. 뭐로 했냐면 효모로 가지고 했어요. 효모. 우리 빵 만들 때 효모 쓰죠? 그걸로 이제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과정은 뭐냐 하면은 여기 있는 그림이에요. 너무나 간단한 그림이죠. 먼저 막으로 격리를 해요. 왜냐면 여기 쓰레기가 있습니다. 여기 엉긴 단백질이 있어요. 또는 고장난 미토콘드리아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분해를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여기 그 오시다 보면은 그, 그 뭐야 공사하시는 거 보셨어요? 공사할 때 뭐 해요? 안전막을 하잖아요.
음.
왜냐면 사고 나다가 뭐 떨어지고 그러면 옆에 사람이 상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세포 내에서도 엉긴 단백질이나 엉긴 미토콘드리아를 분해하려면 다른 녀석들은 상하지 않게 안전막을 치는 거예요. 지질막이 이 엉긴 단백질이나 미토콘드리아를 이렇게 둘러싸게 돼요. 이렇게 둘러싸지죠? 점점? 그죠? 점점 둘러싸다가 완전히 이렇게 둘러싸게 돼요. 이걸 아토파고솜이라고 합니다. 파, 아토파고솜, 오토파고솜. 이렇게 완전히 감쌌어요. 감싸서 야, 이제 공사해도 되겠다. 그러면 이때 작업 인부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라이소솜, 리소솜이 들어가가지고 여기 있는 가수, 산 가수분해 효소가 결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퓨전을 해요. 그래서 이게 autolysosome이다. 그래서 얘들이 얘들을 분해해가지고 뭐 아미노산, 단백, 그 다음에 뭐 탄수화물, 포도당, 그죠? 그 다음에 지방산 이런 거를 나와서 이제 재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포는 어떻게 될까요? 살이 찔까요? 날씬해질까요?
날씬해져요.
날씬해져요. 이렇게 날씬. 날씬해지고 또 세포는 영양소가, 그죠? 네, 더 건강해졌죠. 쓰레기통 안 달고 다니니까. 네. 그래서 질병이 일어나면 일단 살을 빼야 돼요. 어떤 질병이든. 거의 구십 퍼센트는 살 빼면 거의 대부분 치유가 돼요. 이렇게. 이렇게 세포가 건강해지면 그 세포가 구성되는 조직이 건강해져요. 조직이 포함되고 있는 기관이 건강해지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뇌에 있는 쓰레기가 없어졌다? 그럼 뭐가 될까요? 뇌가 치유가 되는 거예요. 또 간에 있는 쓰레기가 없어졌다? 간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또 췌장에 있는 쓰레기가 없어졌다? 그럼 췌장이 이렇게 낫는 거죠. 관절에 있는 쓰레기가 없어졌다? 관절이 치료돼요. 굶으면 다 낫네? 이게 만병통치죠, 사실. 예. 그죠? 그러니까 이제 뭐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뭐 단식을 했다? 그런데 관절도 나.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네.
그게 이제 이 autophagy인데, autophagy는 또 하나의 또 중요한 사실도 있어요. 이 리, lysosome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세포들에는 세포가 오십조 개죠? 그죠?
네.
오십조 개인데 일 년에 생산하는 세포는 오백조 개예요. 인체 내에서 만드는 게 오백조예요. 그러니까 일 년에 자기 세포, 자기 몸무게 열 배를 분해를 해줘야 돼요. 그죠? 죽어있는 세포를 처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요즘에 그, 그 사람들 사망하면 어디로 보내요? 그 시체를.
가장
예, 화장, 화장장에 태우잖아요. 그죠? 네. 옛날에 묻었지만. 그러면 이게 오백조의 세포를 그러면 몸에서 어떻게 해요? 화장장? 어떻게 태워요?
분해해가지고.
예, 여기 있는 세포, 죽어있는 세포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포가 이 함입을 해요. 그래서 lysosome하고 결합을 해가지고 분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lysosome은 제 기능을 잘 해야지 옆에 죽어있는 세포도 빨리 먹어가지고 이렇게 청소를 할 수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여기 세포가 있잖아요. 세포가 사망세포예요. 사망세포. 네, 죽은 세포예요. 죽었는데 이 죽어있는 게 없애자면 어떻게 돼요? 얘가 그냥 머물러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뇌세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뇌세포가 신경을 전달하잖아요. 그죠? 여기 또 뇌세포가 있죠? 여기 계속 신호를 전달하는데 얘가 사망이에요. 사망. 얘가 신호를 막 보냈어요. 얘 사망. 그러면 요 옆으로 가요, 안 가요? 신호가.
못 가요.
그거 뭐라고 그래요? 치매라고 하는 거예요.
아.
예. 그럼 얘를 없애줘야 되죠. 없애.
네.
없애면 이 자리에 또 세포가 살 수, 나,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를 없애야 되는데 이거를 없애는 세포가 뭐냐면 대식세포예요. 대식세포. 대식. 크게 먹는다. 예? 영어로는 macrophage. 엠에이씨알오. 마크로는 크다라는 뜻이잖아요. 크다. phage는 먹다. 신기해요. 그죠? 똑같죠? 영어하고 한자하고. 왜 그런지 아세요? 일본 사람들이 영어를 가져올 때 똑같이 번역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한자 거의 우리나라, 우리나라 말이라고 하는 거 거의 일본 한자가 영어가 한자로 번역된 거예요. 그래서 대식세포가 이렇게 죽은 세포를 먹거든요.
이거 성상세포라고 그래요. 뇌에서는 성상세포, 간에서는 쿠퍼세포, 그 다음에 뭐 뼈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뼈는 파골세포. 이름은 다 달라요. 파골세포, 쿠퍼세포, 성상세포. 그런데 다 대식세포예요. 그래서 항상 이런 대식세포는 상피 조직에 있어요. 상피 조직. 상피 조직에 원래는 골수에서, 골수에서, 원래 골수에서 단핵구가 만들어져요. 단핵구. 이 현미경으로 보면 구슬 있잖아요. 구슬? 투명 구슬. 구, 아세요? 구슬? 구슬 보신 적 있어요? 투명한 구슬. 색구슬 말고.
네.
투명 구슬처럼 생겼어요.
네.
되게 예뻐요. 이 현미경으로 보면 동글동글한 게 막 이렇게 잘 떠다니거든요. 그런데 거기다가 이, 이 발암물질 같은 걸 탁 터뜨리잖아요. 그럼 얘들이 헐크처럼 변, 변해요. 그래서 별 모양으로 바닥에 쫙 달라붙어요. 플라스크 밑에. 그래서 그거를 사람이 이렇게 긁는데 잘 안 긁혀요. 엄청나게 접착력이 강해요. 그런데 골수에서 단핵구가 만들어져 가지고 모든 조직의 상피 조직에 단핵구가 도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그 조직에 맞게 분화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식세포 작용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간에서는 쿠퍼세포라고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뼈 안에는 파골세포라고 이야기하고 뇌에서는 성상세포라고 해요. 이름은 다 다른데 기능은 똑같은 거예요. 흥미로운 거는 암은 구십 퍼센트가 상피 조직에서 생긴다는 거예요. 암의 구십 퍼센트가 상피 조직에서 생겨요. 흥미롭죠? 그러니까 이 암은 어떻게 볼 수도 있을까요? 이게 꼴까닥 했는데 제대로 처리가 안 되면 얘가 암세포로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추론이 가능하죠. 자연스럽게. 그죠? 그러면 이런 대식세포는 실험에 의하면 열두 마리까지 잡아먹어요. 열두 개. 세포 열두 개까지 먹어요. 맥시멈이. 실험에 의하면. 그런데 얘가 배가 부르잖아요? 그러면 식작용을 안 해요. 지가 배가 부르니까 주변에 세포가 죽어있거나 살아있거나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그러면 조직은 기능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치매 환자들에게 칼로리를 제한하면 치매가 개선이 돼요.
음.
뇌를 만, 뇌세포를 만드는지 안 만드는지 모르는데 치매가 개선이 돼요. 최근 연구에. 그러니까 이제 뭐 치매 환자들한테 굶기면은 노인 학대가 되잖아. 그죠? 아, 그러면 또 이제 좀 불편해질 수 있거든요. 주변 이웃에서 그렇잖아요. 노인 학대하냐고. 그러니까 뭘 해야 돼요? 케토식을 하셔야 돼요. <laughs> 예?
풀떼기만 준다고.
아, 풀떼기만 준다고?
일러 바치지.
아니요.
아니죠. 견과류 비싼 건데, 견과류 얼마나 비싼데.
견과류 많이 비싼 거
아, 치매 환자니까.
근데 치매 환자는 밥만 먹으려고.
아니, 그러니까 배우셔가지고 이론을 가르쳐야죠.
밥만 먹으려고
그게 지금 배울 목적이 그거예요.
사람도 싫대. 우리 엄마 알아도 아우 됐대 밥 먹고 싶어.
그렇죠.
그러니까.
맞아요. 왜냐면 탄수화물을 먹으면 식욕중추가 자극이 돼서 계속 뭘 먹고 싶어해요.
예.
근데 케톤식을 하면은 케톤이 식욕중추를 억제를 해요.
안 돼. 그래도 싫대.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이어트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식욕이.
그 지금 그 고령화 사회에 들어갔잖아요.
그치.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노화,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있잖아요. 이, 이 케톤식을 널리 알리셔야 됩니다, 여러분. 소명의식을 가지셔야 돼요.
기성청 옛날에는 채식이시더니 이제 기성청.
약간 어드밴스 식물성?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특히 대식세포는 언제 활동이 둔화되냐면 포화 지방을 먹으면 활동이 둔화가 돼요. 아주 흥미로운 현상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논문들을 이렇게 볼 때마다 하, 무릎을 치면서 탄식을 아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 이렇게 재밌는 걸 혼자 알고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사실. 포화지방을 먹으면 대식세포가 활동을 잘 안 해요.
둔화된다.
그러니까 이제 케톤식을 해도 포화지방이 많이 된 걸 먹으면 위험한 거예요, 사실.
고기 먹고 포화 먹어요.
네. 그러니까 그 고기를 먹고 케톤식 하면 두 달 이상 하기가 어렵거든요. 여러 가지.
다이어트 옛날에.
고기 먹는 거 살땡이만 살짝
그러니까요. 아킨, 예. 애킨가. 예, 애킨스.
살땡이만 빨간색 고기만 살짝 먹어.
근데 혈당 같은 데는 또 낮아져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방이니까. 네.
그러니까 많이들
예를 들면 박사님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오리고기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네.
아니 오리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다 그러잖아. 또 그래서 오리는 먹으라고 막 그러잖아.
채식해도
오리를 사랑합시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그, 그 autophagy가 되면은 starvation and other type of stress.
동물을 사랑합시다.
Infection, 감염도 없어지겠죠. 그죠? 왜냐면 대식세포가 배가 고프니까 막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잡아먹는 거예요. Aging, 노화가 억제됩니다. 제이형 당뇨도 억제가 되고, 그 다음에 뭐 세, 세포 분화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치매, neurodegenerative, 뇌퇴행성 질환, 치매 말하는 거죠? 치매. 그 다음에 뭐 cancer, 암, cell death, 세포 사망, 뭐 이런 게 이 autophagy로 깔끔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칼로리를 제한하면은 오십조 개의 세포가 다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한꺼번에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누가 세포, 세포 수술하는, 한다고 누가 표현하잖아요. 오십조 개를 정말, 네.
박사님, 그 영, 영어로 된 거를 한국말로 번역 좀 해주세요.
진짜, 예? 네. 이거요?
했는데.
아니, 책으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다 한글로 반해, 바꿀 겁니다. 네. 제, 제 한글로 칼라로 딱.
한글로 다지 말고 가로쳐가지고
네.
예, 한국말.
영어로 넣어주면서 같이.
아.
원어는 넣어줘야죠.
원어는 넣어주고.
네, 됐습니다. 참, 요구사항이 많으시네요.
책으로 나올
다음에 와서 작업하세요.
하나만 알고 하나만.
이거 설명드렸죠, 아까?
네.
그래서 이거 그 phagocytic, phagocytic에서 예, 잡아먹는 거예요. Phago, 잡아먹다. 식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미생물들 보이시죠? 미생물들 이렇게 함입을 해요. 함입해서 여기 동그란 게 뭐예요? 지질막이겠죠? 지질막을 해서 이게 뭐예요? Lysosome, lysosome이 fusion을 해가지고 얘를 싹 degradation, 분해를 하는 거예요. 또, 또 이상하게 생긴 놈 또 왔네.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이 lysosome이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분해. 이렇게 왔네. 얘도 이렇게 해가지고 분해. 같은 얘기예요. 다. 예, peroxisome은 과산화수소를 생성하고 또 차단하는 효소를 또.